재미와 지식을 함께하는 퀴즈의 정석. 세계사 퀴즈 난이도 중.
퀴즈를 풀 시간은 5초입니다.
문자가 발명되기 전이어서 문헌적 기록이 없는 시대로 석기 시대와 청동기 시대를 말한다. 이 시대는
정답. 선사시대.
중세 유럽에서 쌍무적 계약을 통한 주종관계와 장원제를 기반으로 등장한 사회제도는
정답. 봉건사회.
BC 330에서 BC 30년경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동방 원정으로 인해 그리스 로마 문화가 오리엔트 문화와 융합되면서 형성된 문화는
정답. 헬레니즘 문화.
현재 인류의 직접적인 조상으로 추측되는 화석 인류로 구석기 시대에 살았던 것으로 추정되는 인류는
정답. 크로마뇽인.
세계 4대 문명은
정답. 메소포타미아 문명, 인더스 문명, 이집트 문명, 황하 문명.
1215년 영국에서 귀족들이 왕권을 제한하고 귀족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왕으로부터 강제로 서명받은 문서로 영국 헌법의 기초가 되는 최초의 문서는
정답. 마그나카르타 대헌장.
세계 3대 시민혁명은
정답. 명예혁명, 미국 독립혁명, 프랑스 혁명.
1905년 쑨원이 주창한 정치 지도 원리로 중국 근대혁명과 건국의 기본 이념이다. 민족주의, 민권주의, 민생주의로 이루어진 이것은
정답. 삼민주의.
11세기에서 13세기 말 서유럽의 그리스도교도들이 종교 통합과 성지 예루살렘의 탈환을 명분으로 벌인 원정에 참여했던 군사들을 일컫는 말은?
정답. 십자군.
1911년 농민이 중심이 되어 청나라를 무너뜨리고 중화민국을 세운 민주주의 혁명은?
정답. 신해혁명.
11세기에서 16세기까지 유럽에서 봉건 영주의 지배를 받았던 상인들과 수공업자들이 만든 조합의 이름은?
정답. 길드.
13세기 이탈리아의 마르코 폴로가 동방을 여행하면서 겪은 체험담을 기록한 책은?
정답. 동방견문록.
1945년 미국, 영국, 소련의 정상이 흑해 연안에 모여 개최한 회담으로 독일의 패전 및 사후관리 등을 논의한 회담은?
정답. 얄타회담.
1628년 영국 의회가 국왕 찰스 1세의 전횡을 막고 국민의 인권 및 권리를 보장받기 위해 제출하여 승인을 받은 청원서의 이름은?
정답. 권리청원.
1337년부터 1453년까지 약 100여 년 동안 영국과 프랑스가 왕위 계승과 영토 문제를 놓고 벌인 전쟁은?
정답. 백년전쟁.
주나라가 도읍을 옮긴 후부터 BC 221년 진시황제가 중국을 통일하기까지 약 500년간 지속된 분열기를 일컫는 말은?
정답. 춘추전국시대.
1919년 6월 28일 프랑스 파리에 위치한 궁전에서 제1차 세계대전의 전후 처리를 위하여 독일과 연합국이 맺은 평화조약의 이름은?
정답. 베르사유 조약.
14세기에서 16세기에 걸쳐 유럽에서 고대 그리스 로마 문화를 부활시키자며 일어난 문예부흥 운동은?
정답. 르네상스.
1455년에서 1485년까지 영국의 랭커스터 가문과 요크 가문이 벌인 왕권 쟁탈 전쟁은?
정답. 장미전쟁.
19세기 중엽 영국과 청나라 사이에 벌어진 두 차례의 전쟁의 이름은?
정답. 아편전쟁.
18세기 후반 영국에서 시작된 생산기술 혁신과 그에 따른 사회 경제구조의 큰 변화를 일컫는 말은?
정답. 산업혁명.
근대 역사학을 확립한 독일의 역사가로 근대 역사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사람은?
정답. 랑케.
BC 3000년경부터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수메르인이 사용하기 시작한 인류 최초의 문자는?
정답. 서령문자.
크림 전쟁에서 활약한 영국의 간호사로 현대 간호학을 창시하고 간호 분야를 여성의 전문 직업으로 확립시킨 사람은?
정답. 나이팅게일.
이 조약으로 일본은 대한제국에 대한 지배권을 국제적으로 인정받게 되었고 을사조약을 체결하는 배경이 되었다. 이 조약의 이름은?
정답. 포츠머스 조약.
BC 3500년경부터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 유역에서 발생한 문명은?
정답. 메소포타미아 문명.
1914년 6월 28일 세르비아 청년이 오스트리아 황태자 부부를 암살한 사건으로 제1차 세계대전의 도화선이 된 사건은?
정답. 사라예보 사건.
이집트 문명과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합쳐 이르는 말로 BC 3200년경부터 이집트와 서아시아 중동 일대에 형성되어 3000년 동안 형성된 문명은?
정답. 오리엔트 문명.
1966년부터 1976년까지 마오쩌둥이 홍위병을 기반으로 시행한 극단적 사회주의 운동은?
정답. 문화대혁명.
진시황제가 법가 사상에 기반을 둔 중앙집권 체계를 강화하기 위하여 실용서적을 제외한 모든 서적을 불태우고 460여 명의 유생들을 생매장한 사건은?
정답. 분서갱유.